성민아, 너 거기 어떻게 혼자 올라간 거야? 어? 컴퓨터 하고 싶어? 컴퓨터 하고 싶어? 아빠, 성민이 컴퓨터 사주세요.
엄마!
그건 아빠 거래.
너도도.
그 컴퓨터는 아빠 거래.
내가.
어, 거기 뭐가 자라고 있네. 식물? 고무나무래. 이 친구 이름은 고무나무래. 타자기 두들겨 볼래? 소리가 난다? 어, 이거는, 아, 맞아. 이건 소리가 많이 안 나는 타자기야. 아빠가 소리 나는 거 싫다고 해서 엄마가 소리 안 나는 거 사줬어. 소리 나는 게 성민이 더 좋을 텐데. 그치? 아, 성민이 그거, 성민이 장난감으로 줄 걸 그랬다. 아이고, 신나요. 아이고, 신나요. 어, 성민아, 막 피아노 치는 것 같아. 완전 뮤지션 같아. <laughs> 어, 거기 뭐가 있네. 노란색. 아이고, 흙이 잔뜩 묻어가지고 엄마가 성민이 돌보느라고 얘한테 신경을 못 써서 물도 못 줘가지고 얘가 아이고 목말라 목말라 해서 다 비틀어졌대. 목이 너무 말라서 물을 안 줘가지고. 그래서 엄마 오늘 물 줬는데 다시 살아날까? 아이고 아이고 떨어진다. 성민이 돌보느라고 얘를 못 돌봤어 엄마가.
응?
응, 그랬대. 엄마가 그랬대. 어, 어, 떨어졌다. 어이구. 못 떨어졌어? 마우스 떨어졌나? 마우스 떨어졌네? <laughs> 마우스 떨어졌어. 저거 아빠가 아끼는 마우스인데. 껴껴껴껴. 괜찮아. 괜찮아. 떨어뜨릴 수도 있지요. <laughs> 보고 싶어? 근데 성민아 진짜 어떻게 올라갔어? 너 의자 위에? 성민 이제 의자 위에 너 혼자 올라가? 응? 너무 대단한 거 아니야? 엄마가 감당하기가 힘들어요. 어? 성민이가 너무 대단해서. <laughs> 응? 아이고 잘하네. 땅땅땅땅땅땅 따단 딴딴 따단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. 어, 성민이가 완전 피아노 치는 것 같아. 딴딴딴 딴딴. 어이구, 점프하려고 거기서? 위험해, 성민아. 이거 떨어뜨리시면 안 돼요. 괜찮아. 소리 지르지 마세요. 왜 소리 지르지? 성민이? 소리 지를 게 없는데 소리 지른다고 뭐가 해결되시나? 엔터 스페이스바. 깡깡깡깡깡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. 아, 그게 마음에 들었어? 어, 꼭, 꼭, 아이고 잘했어. 꼭 했네. 꼭 해줬네, 성민이가. 아이고 잘했어. 와. 성민이가 응? <laughs> 응. 뭐 있어? 마우스 떨어졌지 아까. 스피커? 스피커가 왜 누워있어? 스피커가 왜 누워있지? 성민이 잘한 것 같아? 아이 예쁘다야? 아, 엄마가 <laughs> 손이 없어서 박수를 여기로 쳤어. 손이 하나밖에 없어서. 아이고. 어때? 느낌 어때? 성민이 흙 무서워하잖아. 이렇게 있는 건 괜찮아? 집에 있는 흙은 괜찮아? 손에 지지 묻었지? 지지 묻었지? 허, 쑥? 성민이 쑥 넣었네? 성민이 그 들으려, 들으려고? 들으려고? 뭐 박수야. 성민아, 이거 왜 다 꺼내놨어, 엄마? 빨래하는 거. 성민이 엄마 빨래 도와주려고? 응?
손에 지지 묻었지? 어이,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 성미 손수건 빨아주는 소리래, 세탁기가. 뭐 무서워? 맨날 듣는 소린데 뭘 무서워. 내려올래? 응. 엄마 손 잡아. 엄마 손 잡아. 어떻게 내려와? 어떻게 내려와? 어떻게 내려와? 어떻게 내려와? 아유, 발 안 닿는데 어떻게 내려와? 어떻게 내려올 거야? 어떻게 내려올 거야? 어떻게 내려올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위험해. 아이고, 정말. 너 엄마 너무 믿는 거 아니야? 엄마 손 하나 잡았다고? 아주. 성민아, 이거 누가 이렇게 다 꺼내놨어? 어? 이거, 이거는 왜 꺼냈대? 아이고, 다 꺼내놨구나. 어떻게 올라가나 한번 보자. 응? 성민. 아, 마우스. 마우스 가져가면 안 돼. 그 무선이 아니야. 어, 어, 성민아.